원컨대 주께서 나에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은혜로 나를 도우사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소서. 치유하시고 응답하시고 홀로 영광 받으소서. 아멘.
아멘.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의 야베스의 기도 시간입니다. 찬양과 기도가 드려질 때 바울과 실라의 감옥은 열린 것처럼 오늘 기도하며 찬양하며 찬양하며 기도드릴 때 기적의 역사를 여러분 모두가 체험하실 것입니다. 아, 찬양이 또 뜨거운 목사님, 그리고 기도의 영성이 있는 목사님, 바로 제천 열방교회 라마나얏 기도원 원장님이신 최미나 목사님 함께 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우리 목사님 집회를 보니까 뭐 춤을 추면서 찬양 드리는데 참 아름답기도 하고 또 은혜롭고 영성이 있는 그런 찬양을 드리시더라고요.
예.
네, 언제부터 그렇게 춤을 추면서 찬양 드렸습니까?
제가 지금 한 6년 정도 됐습니다. 예, 6년 정도 됐는데, 너무 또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 힘든 분들은 앉아서 기도할수록 더 이렇게 좀 풀어지지 않잖아요.
네. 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 그냥 마음껏 몸으로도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이 얼마나 더 기뻐하시겠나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렸는데, 그렇게 하면서 많은 분들이 치유되고 위장병이 너무 심해서 1년 동안 죽물만 드시던 분 오셨어요.
네. 아멘. 네. 아멘. 오, 그렇군요.
그 분 오셨는데 그분이 그날 저녁에 도저히 설 수도 없는 상황인데 서라 했어요.
네. 네.
서로 같이 그냥 우리가 하나님 앞에 몸으로 영광 돌리자고 하면서 우리가 기도하면서 이렇게 했는데, 그분이 그날 저녁 밤새도록 기도하면서 이튿날 아침에 닭죽 섰더니 드시더라고, 한 그릇을.
할렐루야. 네. 네. 네.
<laughs> 그래가지고 그분이 그 한 번 오셔가지고 치유된 거 아닙니까?
<laughs> 네. 아멘, 아멘.
예. 또 우리가 묶임도 춤을 추면서 우리가 몸을 움직이면서 기도할 때 우리의 묶임도 풀어지고 막혔던 것들이 뚫어진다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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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네.
그래서 지금까지 저는 계속해서 대예배 때도 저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렇군요. 네, 제천 열방교회 소개를 좀 해주신다면? 네.
저희 교회는 제천역 바로 앞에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그냥 기차에서 내려서 도로 건너면 됩니다.
네. 네.
찾기 쉽고, 일단은 제가
<laughs> 네. 네.
강단에서 제가 이렇게 지킨 지가 지금 한 6년 가까이 됐습니다.
아, 예.
그래서 그 강력한 우리가 기도를 보통 평일에 7시간 정도 하고, 그래서 기도를 우리가 많이 쌓고 하다 보니까 강력한 기름 부음, 다시 말하면 부족하지만 강단을 지켰더니 하나님께서 오신 분들마다 그런 분들이 기도 응답을 빨리 받고, 또 재정이 어려운 분들은 또 재정의 돌파 기름을 받고, 또 정말 몸이 아픈 분들은 일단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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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심장병으로 많이 심각한 분이 계셨습니다. 근데 그분이 오셔가지고 두 달 한 10일 가까이 교회에 계시면서 그분이 계셨는데, 본인이 말씀하시기를 한 달에 2번 정도는 119에 실겨서 병원을 가야 된다 하더라고요.
네. 네. 네.
그 정도 심각한 분인데 또 우울증까지 같이 오셨어요, 그분이.
아. 네. 그랬군요.
근데 그분이 치유받고, 그 다른 거 치유한 게 제가 한 것이 아니고, 그분 그냥, 저는 그냥 뭐 손대지도 않았습니다.
네. 네.
그냥 그분 같이 기도, 새벽에 그분 3시간 기도하고, 그리고 저녁에 또 같이 3시간도 기도하고, 그분은 예수님도 모르는데 그냥 제가 처음부터 그냥 기도 훈련을 강력하게 지금 한 겁니다.
네. 네. 아. 네. 네.
그분이 그냥 마지막에 제가 2달 넘게 있다 갔는데 그때 얼굴이 함박꽃처럼 피어난 겁니다.
네.
그 다른 건 아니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더라.
아, 그렇군요. 네. 아멘.
예.
네.
강단만 지켜줘도 하나님 일하신다. 그 사람 할 거는 사람 능력이 없잖아요.
아멘. <laughs>
<laughs> 하나님께 의지하니까 하나님께서 그냥 오시는 분들마다 이렇게 만져주시고, 그분들은 그냥 기도하면서 그냥 본인들 말씀하셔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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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자기가 영이 회복됐다, 뭐 방언이 회복됐고, 뭐 집에 가서도 기도가 안 되는 분들도 오시면은 집에 가면은 기도가 잘 된다.
네. 네. 아.
그분들 말씀하셔요.
네. 그렇군요.
예, 하나님.
라마나얏 기도원, 예, 제천역 앞에 있는 기도원, 우리 최미나 목사님 사랑으로, 그리고 아주 음식도 얼마나 정갈한지, 또 숙박 할 수 있는 모든 시설을 다 갖춰놓은 곳인데요.
예.
자, 오늘은 기도를 말씀으로 그리고 전화를 통해서 여러분 상담해 주실 것입니다. 자, 많은 분들이 목사님, 예, 기도 요청을 하고 계신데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어디 사시는 누구신가요?
아, 저는 남양주에 사는 김태영이라고 합니다.
아, 김태영 집사님?
네.
네, 김 집사님의 기도 제목을 위해서 라마나얏 기도원 원장님이신 최미나 목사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인사 나누시죠?
감사합니다. 아, 목사님 안녕하셨어요?
예, 안녕하세요, 집사님.
네네네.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예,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 집사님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오셨습니까?
네. 아, 저는 이렇게 좀 아픈 데 좀 많이 있거든요.
예.
근데 그 뇌동맥류도 있어요. 뇌동맥류 있고요.
아,
뇌동맥류.
네, 뇌동맥류 있고요.
예.
또 뭐, 부정맥도 약간 있고요.
예, 예.
이게 목이 아픈 이 근긴장 이상증이라고 사경증이라고 이렇게 얼굴이 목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아가요.
어,
예.
그래서 이제 보톡스 맞고 그냥 저는 이렇게 있거든요.
네.
근데 보톡스 맞아도 힘들어요. 힘들고 그래서 요즘에는 저번에 맞아야 되는데 안 맞았어요.
음,
예, 예.
뭐 밥 먹으면 목에 걸려서 안 넘어가고 살에 걸리고 걸어가려면 이렇게 반드시 안 가지고
아, 음,
예.
목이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살짝 자꾸만 돌아가고 네, 꼬부리고 뭐 하면은 목이 아프고 막
예.
예,
그래요. 목 때문에 힘들어요.
아, 그러시구나.
아,
목이 가장 힘드네, 그죠?
네네네. 예, 예, 그렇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네.
얼마나 되셨어요?
한 6년째 접어들은 것 같아요.
아, 오늘 목사님 연결 잘 됐네요. 네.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laughs>
예. 저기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사랑한 자녀들을 이거 질병으로 아프게 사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네. 네.
아멘.
아, 네, 아멘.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우리 모든 질병도 모든 거 다 가져갔다는 거죠.
아멘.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 나음을 입었습니다.
아멘.
아멘.
아, 네, 아멘.
예, 그 야이로의 딸도 나중에나 또 고치신 주님, 또 과부의 아들도 죽은 것도 살렸잖아요, 그죠?
아멘.
그 예수님.
아멘.
아멘. 아멘.
또 죽은 나사로도 살리신 거 예수님이세요.
아멘.
그 예수님의 이름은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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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 질병은 하나님의 한에서는 그냥 순식간에도 주께서 고쳐줄 수 있습니다.
아, 네, 아멘.
아멘.
우리 집사님의 이 큰 믿음을 가지고 지금 이렇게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취해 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아멘.
아멘.
아멘. 힘내시고 우리 잠깐 집사님을 기도 제목을 놓고 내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네.
인간의 생사화복을 홀로 주관하시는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귀한 딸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기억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정말 머리의 뇌동맥과 또 여러 가지 질병으로 말미암아 또 목이 또 돌아갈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주여. 주여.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기억하시고 믿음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버지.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낫게 한다고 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 우리 집사님의 믿음과 또 우리가 예수님의 그 권세와 능력을 믿고 기도할 때 우리 집사님의 모든 질병이 치유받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 성령의 권세와 능력으로 선포하느니 집사님을 잡고 있는 목을 잡고 있고 뇌를 잡고 있고 몸의 오만 몸의 모든 것을 잡고 있는 어두운 세력들은 이 시간 다 떠나게 될지어다.
아멘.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아멘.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아멘. 아멘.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아멘.
목은 정상으로 회복될지어다.
아멘.
아멘.
뼈 관절 골수는 정상으로 회복될지어다.
아멘.
아멘.
뇌 기능은 정상으로 회복될지어다.
아멘.
아멘.
머리부터 발끝까지 영, 혼, 육, 관절, 골수, 세포, 세포마다 예수 보혈의 피가 차고 넘쳐도 부어지게 될지어다.
아멘.
아멘.
어두운 영들은 한 갈래 길로 왔다 일곱 갈래 길로 도망가게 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아멘. 아멘.
선포하노라.
아멘.
선포하노라.
아멘.
아멘.
우리의 질병을 치유해 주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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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서 반드시 역사해 줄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네, 아멘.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힘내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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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목사님의 선포하노라, 선포하노라 그 소리에 모든 악한 사탄 궤계는 다 떠나간 줄로 믿습니다.
네. 아멘.
아멘.
예수 이름으로 다 떠나갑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네. 기도원에서도 그 선포 기도가 중요하잖아요. 그죠?
그렇습니다. 예.
네.
우리가 선포할 때 예수님도 40일 금식하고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하실 때 마지막에는 예수님께 선포기도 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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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떠나가라 이렇게 하니까 귀신 떠나갔습니다.
네. 아멘.
예, 아멘.
네. 오늘 방송을 통해서 보시는 분들도 아마 똑같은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체험하실 것입니다. 다음 분 계속해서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어디 사시는 누구십니까?
저요?
네.
용인에 살아요.
네, 조남이?
경기도 용인 김옥현.
이름. 네, 김옥형 전도사님.
현, 김옥현.
네, 집사님, 전도사님.
예, 예, 전도사예요.
아, 그러시군요. 네, 김 전도사님의 기도 제목을 위해서 라마나의 기도원 우리 최미나 목사님 함께하고 계신데요.
예,
인사 나누시죠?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도사님.
예, 목사님 안녕하세요.
잘 계시죠?
예,
우리 전도사님 오늘 어떤 기도 제목이 가지고 나오셨습니까?
아니, 머리가 너무 어지러워서요.
머리가 어지럽고, 예.
너무 어지러워서 거동을 못해요.
아,
아, 그러시구나.
가만히 계셔도
오래되셨어요.
예?
어지러워요.
예, 그러니까 누워 있으면 괜찮고 일어서서 일어서면 안 돼요.
아,
몇 발짝도 뭐 가기가 힘들어요.
이런 증세는 뭘까요?
우리 전도사님이 아프신 지
네.
근데
오래됐습니다.
네.
다 병원에서도 모르는데요.
예. 그러니까 지금 우리 전도사님은
예, 예,
예수님께서 병을 치유할 때 어두운 영을 쫓아냈을 때 그
예,
아멘.
병이 치유받는 것을 우리 전도사님 믿잖아요. 그죠?
아멘.
예, 믿어요.
네네. 그래서 우리가 병원에서도 병명이 없다.
예,
그렇게 하면 우리가 영적으로 한번 우리가 봐야 된다는 거죠.
예,
그죠?
예.
아멘.
그래서 이 시간에 우리가 예수님의 권세와 예수님의 이름은 권세와 능력이 있습니다.
아멘.
그죠?
아멘.
어두운 영들은 또 왔다가 그냥 7개월 걸려 도망가야 되거든요.
예, 예,
아멘.
예, 우리 전도사님이 정말 그동안 하나님 일을 열심히 하셨고 또 중보기도자라서 또 일하려고 하니까 또 어두운 영들도 우리 전도사님 사역을 방해하려고 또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예,
네.
그러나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예, 그래요.
그죠?
아멘,
아멘.
이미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그 어두운 영들은 다 패배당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우리에게 사랑하는 자녀들 어떤 곳에서나 예수 이름으로 명령할 때 그 어두운 영들 다 떠나간다는 겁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 어두운 영들 떠나가면 우리는 머리가 어지럽고 뭐 이렇게 질병 가운데서 우리가 자유함을 얻는다는 거죠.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아멘.
우리 살아계신 주님,
아멘, 아멘. 아버지 영광.
주여.
오 주여,
이 시간 김옥현 전도사님 아버지 기도 제목 놓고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오 아버지.
아멘.
아멘,
사랑하는 자녀들이 이 육신의 아픈 것을 하나님은 원치 않지 않습니까?
주여. 아멘.
아멘,
이 시간 우리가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예수님의 권세와 능력으로 어두운 영을 쫓아내는 그런 권세를 주셨사오니 아버지, 이 시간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 전도사님의 머리 잡고 있는 어두운 영을 대적하고자 합니다.
아멘, 아멘. 아우, 아멘, 아멘.
아멘.
아버지
반드시 이 시간 승리케 하여서 우리 하나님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살아계심을 나타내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린 귀한 시간 되게 성령님께서만 강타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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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성령님 이 시간 강력하게 임하소서.
아멘, 아멘.
아멘.
강력하게 임하소서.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아멘.
강력하게 임하소서.
주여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 성령의 권세와 능력을 선포하나니 김옥현 전도사님 머리를 잡고 있는 어두운 세력들은 이 시간 다 떠나게 될지어다.
아버지. 아멘,
아멘.
예수 이름으로 명령 선포하노라.
아멘.
선포하노라.
아멘.
선포하노라.
아멘.
이 시간 성령의 불로 태운다.
아멘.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불로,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머리 잡고 있는 어두운 영들 다 떠나게 될지어다.
아멘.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아멘.
선포하노라. 선포하노라.
아멘.
주님 이 시간 강력하게 임하소서. 강력한 성령의 불로 임하소서. 불로 이 어두운 영들 완전 다 태워주시옵소서. 성령의 불로. 히브리서 12장 29절 말씀에 우리 하나님은 소멸의 불이라 했으니 이 시간 강력한 불을 내려 주시옵소서. 불을 내려 주시옵소서. 불을 내려 주시옵소서. 뜨거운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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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력한 불로 머리 잡고 있는 어두운 영들 강력한 불로 다 태워지게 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선포하노라. 선포하노라.
예수의
주님 계속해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성령이 역사해 주시옵소서. 성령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 홀로 받으시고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실 줄로 믿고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전도사님 계속해서 기도하세요. 이게 우리가 기도구나 계속 기도하시면은 그 영들이 쫓겨나갑니다.
아멘.
예, 하나님께서는 우리 전도사님을 너무 많이 사랑하세요.
아멘.
예, 전도사님 그동안 주님을 위해서 많은 헌신했고 반드시 치료해 주십니다.
예, 목사님 아직 능력이 대단하시네요. 아버지.
네, 하나님께 영광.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힘내세요. 할렐루야.
네, 아, 역시 전도사님의 기도 소리가 또 우렁차게 같이 들리는데요.
믿음이 대단하십니다.
네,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고 영광 돌리는 우리 전도사님 되실 것이고요. 오늘 방송을 통해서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이 그런 치유와 회복의 주인공이 되실 것입니다. 네, 한 분만 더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본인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저는 박사랑.
네.
예, 그냥 박사랑이라고 해주세요.
<laughs> 우리 오늘 원장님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예, 제천 열방교회 그리고 라마나얏 기도원 원장님이신 최미나 목사님 함께하고 계신데 인사 나누시죠?
네. 안녕하세요, 목사님.
안녕하세요, 원장님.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 그래도 목사님 저번에 기도 한번 받고 얼마나 힘을 얻었는지 지금 조금 마음도 편안해지고 감사하고 해서 늘 기도하고 있고, 지난번에 해주셨던 그 기도를 녹음시켜갖고 계속 들으면서 밤에면 잠 안 오면 그 기도만 듣고 있어요.
아, 그러셨군요. 예. 아, 그러셨군요.
<laughs> 너무 큰 힘이 되어주셔서 감사하고, 또 이렇게 연결되는 것도 하나님의 뜻인 듯 은혜인 듯 너무 감사하고 좋은 이미지로 살고 있는데, 저희 아이들이 14명 입양하는 가운데 애들이 나가가지고
아, 감사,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아,
예.
집에 다니면서 신앙생활까지 저희 집에서 예배를 계속 가족 예배를 드렸었거든요.
네.
예, 예.
그랬는데 한 서너 명이 안 들어오고 자꾸, 그래서 저희는 이제 입양해서 키우는 목적이 호적이 다 올라가 있으니까
어, 네.
예.
이제 남자들은 목사님 만들고 여자아이들은 뭐래도 목사님 사모님이라도 만들어서 주일하게 해야지 하는 마음 갖고 했는데, 남자애들은 그냥 그냥 괜찮은데 여자아이들이 자꾸 바람이 나서 나가요.
네. 음.
예.
그래서 늘 저녁마다 그 아이들이 탕자처럼 다시 집에 들어와 하나님의 자녀로 쓰임받고 같이 주의 일 마지막까지 하고 갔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들어서 눈물로 기도를 하고 있고,
아,
아이고.
또 여러 가지 어렵고 환란 많은데 그래도 그중에 제일 가슴 아픈 게 자식들이 집에 나가갖고 연락이 안 되는 거, 그게 제일 가슴이 아프거든요.
네.
아.
예, 그래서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기회가 된다면 나는 엄마이니까 받아들여야 하고, 또 그 아이들 결혼해서 잘 사는 모습도 보고 싶고,
그러시겠네. 네.
아.
그런 마음으로 가슴 아프게 기도하고, 그게 제일 그냥 가슴에 제일 응어리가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것 때문에.
아,
그러시구나.
예.
음.
목사님, 그 기도 제목 놓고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예.
네.
예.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 주여.
주여.
우리 아버지 하나님 박사랑 우리 원장 목사님도 아버지 그 사랑의 마음을 품고 아버지 하나님, 지금 아버지 하나님 자녀들도 속으로 난 자녀들도 정말 부모의 말 듣지 않고 정말 많은 속을 새기는데 하물며 아버지 하나님 정말 다른 아이들 14명까지 아버지 하나님 사랑으로 품으면서 지금까지 왔습니다.
오, 주여. 오, 주여.
당신이 먹고 싶은 거 입고 싶은 것을 입지 않고
주여.
돈을 아껴가면서 아이들을 훌륭하게 키웠습니다.
오, 주. 음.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목사님의 아버지 그 모든 헌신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더 이상 아버지 하나님 눈물로 아버지 하나님 살지 않게 하시고 우리 목사님께 한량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 사랑하는 그 아이들 아버지와 사랑으로 품은 그 아이들 이제 세 명이 집을 돌아오지 않고 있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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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버지 하나님, 그 아이들 속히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목사님 품으로 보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목사님의 아버지 하나님 상한 심령을 주께서 만져주시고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주께서 위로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힘을 얻고 주님으로 인해서 아버지 하나님 슬픔이 아닌 기쁨으로 주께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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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아멘.
바꿔주셔서 날마다 주님으로 인해서 정말 즐거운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할렐루야.
아멘.
아버지, 이 귀한 사역을 감당하는데 물질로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아버지께서 동서남북에 많은 후원자들 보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저요. 아멘.
아멘, 아멘.
사랑이 많으신 주님, 우리의 간절한 기도를 꼭 들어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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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네, 원장님.
감사합니다.
네, 힘내시고요.
예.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임마누엘 하시고, 네, 늘 곁에서 새 힘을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오늘 기도한 대로 하나님은 역사해 주실 것이니까요.
아멘. 아멘.
네, 힘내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원장님 힘내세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제가 원장님 위해서 중보기도할 때 늘 눈물이 많이 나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원장님의 모든 헌신을 다 기억하고 계십니다.
네.
네, 인내하면서 그 아이들 기다리시고 우리가 계속 기도하겠습니다.
예.
아멘.
네.
예, 힘내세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와, 예, 참 하나님의 사람들, 예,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 분들의 그 놀라운, 예, 생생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이처럼, 네, 진정한 하나님의 일꾼들이 계시기에 이 나라는 소망이 있고, 예, 하나님의 나라는 계속해서 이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예, 그 주변을 돌아보면서 우리 또한 그렇게 함께 동역하고 또 도움을 드린다면, 더 큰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우리 목사님도 아프리카에 그렇게 선교하고 계신데 지난번에 학교 다녀오시고 화장실 또 네,
화장실, 뭐 주방, 지금 요새 저기는 기초까지는 지금 이렇게 건축을 했는데 지금 잠깐 중단 중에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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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3월경에는 우리 라마나의 기도원에 누가 오신다고 들었는데요.
3월 3일 날에
네,
미국 인디아나 쉔퀴니 목사님은 정말 세계적인 영성가입니다.
네, 그렇군요.
내적 치유에서도 정말 잘 하시고 또 예언, 그 여러 가지 정말 성령의 강력한 기름 부음을 많이 받은 분이신데 제 영적 멘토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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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제가 2015년도부터 미국에 그 목사님 그 집회도 가고 다니면서 또 신학교에서 또 그분이 강의하시면서 그분한테 제가 내적 치유 상담 이런 걸 많이 훈련받고 저 교육받은 그 영적 멘토신데 3월 3일 날에 이제 제천 열방교회 라마나의 기도원에 와서 집회를 하게 됩니다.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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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또 미국에 계신 분들 5분, 또 그분들 다 예언과 내적 치유하시는 분들인데 오셔서 이제 집회를 하게 됩니다.
네. 오, 같이 동행하시고. 오. 네. 그래요.
예,
아직 시간은 남아 있습니다만은 기억하셔서 위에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번 설날 연휴 잘 지내시고요. 목사님 오늘 눈물로 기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라마나요 기도원 그리고 제천 열방교회 우리 최미나 목사님이셨습니다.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의 야베스의 기도는 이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함께 나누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그런 축복의 주인공이 되셨습니다. 한 주간 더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샬롬.